안녕하세요. 일자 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개띠 여러분의 운세에 대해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텐데요. 이천이십육 년은 과연 개띠 여러분에게 어떤 특별한 한 해가 될지, 어떤 행운과 기회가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육 년 전반적인 운세부터 꼼꼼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개띠 여러분에게 아주 특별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재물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마치 오랫동안 간절히 기다려온 보상이 드디어 눈앞에 나타나는 것처럼 아주 작은 기회가 상상 이상으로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특히 묵묵히 자신의 분야에서 꾸준히 실력을 갈고 닦아온 성실한 분들에게는 더욱 놀라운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재산이 불어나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항상 주변을 세심하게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의 띠별 운세를 잠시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과 전반적으로 비슷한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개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반적으로 운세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특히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계셨던 분들은 바라던 좋은 결과를 얻으셨을 텐데요. 혹시 새로운 직장을 간절히 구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 곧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스스로에게 약간 이기적인 면이 있다고 느끼신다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겁니다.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운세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해 볼까요? 여자 개띠분들은 전반적으로 평안하고 안정적인 한 달을 보내셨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헤어졌던 소중한 인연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아주 특별한 시기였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분들에게 예외 없이 해당되는 것은 절대 아니겠지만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작은 친절과 따뜻한 배려가 예상치 못한 행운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띠와 좋은 인연을 맺고 긍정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요? 먼저 용감한 범띠, 활기찬 말띠, 그리고 서로를 잘 이해하는 같은 개띠끼리는 서로에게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아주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다소 흉한 인연이 될 수 있으니 이 점을 가볍게 참고하셔서 인간관계를 신중하게 맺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세요.
띠는 단지 재미로 보는 참고사항일 뿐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따뜻한 마음이 있다면 어떤 관계든 긍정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운세라고 해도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리 운세가 좋다고 맹신하며 건강을 소홀히 한다면 절대로 안 되겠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예상치 못하게 스트레스와 피로도가 높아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건강한 식습관은 당연히 기본이겠죠. 틈틈이 명상이나 요가와 같이 심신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대박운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개띠 여러분은 뜨거운 열정과 끈기로 대박을 쟁취할 수 있는 놀라운 잠재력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뜨겁게 타오르는 한여름의 태양처럼 뜨겁고 간절한 노력이 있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달콤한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겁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자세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힘든 일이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으로 용감하게 도전하고 혹시 실패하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선다면 분명 상상 이상의 좋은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재에 대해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이천이십오 년에 들삼재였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눌삼재에 해당합니다. 삼재는 보통 삼 년 동안 겪는 불운이나 액운을 의미하는데요. 하지만 삼재라고 해서 너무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불안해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삼재라는 시기가 모든 일에 있어서 무조건 나쁘게만 흘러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기를 통해서 자신을 차분히 되돌아보고 더욱 성숙하고 발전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현명하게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침착한 마음으로 슬기롭게 헤쳐나간다면 삼재 또한 큰 어려움 없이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육 년 개띠 운세에 대한 자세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개띠 여러분에게 재물운과 긍정적인 인간관계 측면에서 아주 좋은 기회가 많이 찾아오는 특별한 한 해가 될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상됩니다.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관리에도 꾸준히 신경 쓴다면 더욱 행복하고 풍요로운 한 해를 확실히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정성껏 준비한 이야기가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운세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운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일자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